올해도 과꽃이 피었습니다. 꽃밭 가득 예쁘게 피었습니다. 누나는 과꽃을 좋아했지요. 꽃이 피면 꽃밭에서 아주 살았죠. 정호야, 정호야, 고마워. 누나는 누가 그렇게 돈을 줘본 일이 별로 없어서 놀랍기도 하고, 어릴 때 부모님께서 칭찬받을 일을 하면, 그리고 설에 세뱃돈 주시고, 그때의 그 기쁜 마음, 그런 거를 오늘 아침에도 느꼈다. 근데 누나는 나이를 어디로 먹는 거니? 참말로. 동생한테 힘들게 벌어서 보내주는 건데 좋아라고 이렇게 받아서 참 미안한 마음도 들고, 그러면서 속으로는 기쁘고, 그래. 정호하는 일 잘 되고 복 많이 받아요. 고마워요.